안녕하세요. 미미다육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네, 날씨가 저희 부산은요. 와, 원래 비 소식이 조금 있다가 이제 흐림으로 바뀌었어요. 그런데 한낮은 다시 햇살이 쨍하고 아주 맑은 황사나 미세먼지도 없는 그런 화창한 날씨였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를 보고 또 옥상에 올라왔더니 와, 정말 여기 입구 쪽에 이렇게 다 오픈되어 있었는데요. 제가 여기 이제 와서 온도계를 체크를 해보니까 25도더라고요. 25도. 근데 저 안쪽으로 들어가니까 안쪽에는 뽁뽁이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다 이렇게 비늘이 있다 보니까요. 안에는 너무 깝깝하고 후끈했습니다. 그래서 와, 그냥 제가 생각을 한 게 아니라 손이 저절로 여기 네, 이 밧줄을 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고, 2층에 할아버님 빨래가 보이네요. 그래서 저거를 다 풀고 이제 뽁뽁이도 제거를 하고 그러니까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. 걸리다가 다 제거를 하고 보니까 이 진열대하고 흰색 진열대가 아, 정말 먼지가 너무너무 많고요. 바닥도 네, 요거 비닐 가림 설치하기 전에 청소를 한번 했는데 네, 그래도 겨우내 그 찌꺼기 낙엽, 네, 하엽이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샤워기를 땡겨 와서 이쪽으로 다, 네, 좀 물을, 네, 뿌려줬습니다. 뿌려주다 보니까 뭐 흙도 튕기고 엉망이었는데요. 그래도 좀, 묵은 때가 벗겨져 나간다 그런 생각이 드니까 기분은 좀 좋았습니다. 그래서 그거 하느라고 지금 이 시간까지 계속 네, 하고 있다가 아, 그리고 또 너무 이렇게 또 이르게 비닐 가림을 다 걷기에는 그 날씨가 이제 3월 달이잖아요. 3월인데 뭐 영하권으로 뭐 떨어지는 그런 날씨가 있다 한들 사실은 뭐 12월, 1월 달보다는 사실 안 춥습니다. 근데 그 바람이 불고 꽃샘추위 때문에 은근히 걱정이 되고요. 그리고 또 다 벗겨놨었을 때 그 걱정을 하는 것보다는 또 요거를 지금 오늘 다 걷으려고 하니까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하면 되지 않을까. 네. 그래서 여기서 네, <laughs> 여기 지금 여기 에오니엄 속 아이들도 시원한 네, 공기에 아주 아이들이 건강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주고 저기까지 지금 네, 여기까지 싹 다 걷어주고요. 그리고 좀 처지는 요 비닐 가림은 집게로 고정을 시켜서 위로 부착을 시켰습니다. 요거까지가 네, 지금까지 했어요. 12시부터 이 시간까지 했습니다. 그러니까 <laughs> 화면에는 정말 좋죠.
다 깨끗하게 뭐 저쪽으로는 네, 이 칸칸이가 되어가 있어서 하엽이 또 있는 데도 있어요. 그거는 이렇게 쓸어내지 않으면 힘듭니다. 물을 아무리 뿌려도 안 되고요. 또 샤워기가 여기까지는 또 잘 안 닿이다 보니까 저기서부터 물을 계속 뿌리는데 네, 몸에 무리가 좀 올 것 같아서 <laughs> 일단은 네, 적당히 하자 하는 주의로 좀 가고 있는데요. 그렇게 해주고 나니까 이 시간이에요. 와, 그래서 또 다육이가 이렇게 옥상에서 키우다 보면은 예민하지가 않잖아요. 봄, 가을이라든지 뭐 여름, 한여름과 한겨울을 빼고 나머지는요, 정말로 이 물을 자유스럽게 주다 보니까 이 다육이가 네, 물을 좋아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. 물을 한번 주고 나면은 정말로 많이 예뻐져요. 그리고 통통하고 또 물이 네, 안 주게 되면은 색감이 또 오히려 예쁘게 희끗희끗하게 들지 못하는 그런 다육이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물을 한번 주면서 생기 발랄하게 뭐 색감을 좀 빠지는 아이도 있지만은 또 색감을 예쁘게 올리는 아이들도 있어요. 그 기운으로 이렇게 그런 다육이도 있더라고. 제가 볼 때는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 겨우내 물을 못 줘가지고 그래서 지금 그냥 어제도 주고 오늘도 주고 네, 매일 주고 있습니다. 매일 주고 있으니까 이 홍매화 보세요. 홍매화는 계속 네, 쑥쑥 자라고 있습니다. 색감도 붉은 색감도 나오면서 또 생장점 부근에는 요렇게 올라오고 있고, 여기 완전히 냉해 입었던 얼굴은 제가 커팅을 해버렸어요. 사실은 보기 싫어가지고 커팅한 것도 있지만 그 부분에 목대가 별로 좋지 못한 것 같아서 네, 커팅을 했더니 조금 상태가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커팅을 해버리니까 뭐, 네, 요 정도로 지금 얼굴을 만들어 가고 있는 중인데 네, 계속 물을 줄 겁니다. 물을 주고, 요런 아이들도 여름 내에 좀 그게 했던 아이들도 계속 물을 주면서 아이들 얼굴을 좀 키울 거예요. 키우고 풍성하게도 만들고, 그리고 에오니엄 속 아이들도, 네, 요 아이들 얼굴을 지금 하엽진 아이들 빨리빨리 하엽지게 만들고 새로운 얼굴을 뭐 많이 내서, 아니 지금 요 상태도 나쁘진 않은데요. 요것들도, 네, 요 두 아이들도 얼렁얼렁 얼굴을 만들어서 좀 예쁜 얼굴을 만들고, 뭐 니카금 철화 같은 경우는 요 소공녀 세라는 지금 얼굴을 짧은 시간 안에 금방금방 만들었어요. 많이 만들었죠. 여기도 그렇고. 네, 여기는 자주 비닐 가림에 있어서 자주 못 보는데 정면에서 이렇게 보니까 또 묘하네요. 요 아이들이 조금 얼굴이 삐딱해졌어요. 이게 옥상에서 키우다 보면은 얼굴이 이렇게 삐딱해집니다. 아, 정말. 네, 요 아이도 지금 요렇게 약간 앞으로 요쪽 정면 해가 떠오르는 쪽이 좀 키가 작아요. 근데 지금 여기는 요 아이는 아마빌레는 제가 요 고개를 돌려놨는데 이게 또 바로 고개가 돌아가고 <laughs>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물도 그냥 주르륵 주르륵 줬어요. 주르륵 주르륵. 전부 다 여기 어제도 주고 그제도 주고 계속 물을 주고 있습니다. 겨우내 찌꺼기, 네, 다 네, 씻겨 내려가듯이 그런 식으로 물을 계속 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네, 다 줬죠. 다 물방울 다 맺혀 있고, 옥상은 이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물을 마음대로 줄 수 있어서 다, 네, 얼굴도 요것도 좀 키우고, 그리고 이제 물을 저는 편안하게 줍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봄, 가을에는 편안하게 줘요. 그리고 이제 한여름에는 야, 벌써 이렇게 3월달 이제 들어가는데요. 내일부터 이렇게 햇살이 좋으면 아마 요번 여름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요 위에 비닐 가림을 좀 얇은 걸로 교체를 해서, 네, 비를 다 오는 대로 안 맞히는 걸로 이제 이상기후 온난화 현상으로 조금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아서, 네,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요렇게 여기는 제가 대량 난감이에요. <laughs> 창아이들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죠. 제가 여기 옥상에서 못 키우게 되면 여기 다 국민으로, 네, 교체를 하겠습니다. 깨손이 입장이 작년부터 어마어마하게 생기더라고요. 그리고 겨울에도 생기더라고요. 요 아이들이 작년 말고 재작년까지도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작년부터 너무, 네, 이 얼굴이 깨손이로 바뀌어가니까, 아, 네, 그래서 창다육이는 얼굴이 회복이 안 될 것 같으면 다, 네, 교체를 하고 깨끗한 아이로, 네, 만 키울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하고요. 와, 이 멀로 보세요. 멀로가 요쪽이 햇빛이 조금 조절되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, 와, 얼굴을 진짜 어마어마하게, 네, 키우고 있습니다. 저 꽃대 보세요. 너무, 네, 통실통실한 꽃대에 저렇게 하고 있네요. 와, 네. <laughs> 네, 여기가 햇빛이 조금 조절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 그리고 와, 저기는 또 성령이란 조아이도 엄청, 네, 예쁘게 보이네요. 그리고 뭐 꽃대는 정말 튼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도 좀 상태가 좋은 아이들 그거 하고, 나머지 아이들은, 네, 적심을 또 좀 하는 걸로 하고, 차근차근 조금 조금씩 한 번에 쑥 다 하지는 않을 거고요. 조금 조금씩 하겠습니다. 조금 조금씩. 그리고 또 여기, 네, <laughs> 요 아이들도 지금 급하게 일단 여기 올려놨어요. 소화금이라는 아이하고 핑크 여왕, 정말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도 약간의 그 냉해가 있었지만은 그래도 잘 생장 등에서 잘, 네, 회복을 해서 옥상에 이렇게 따뜻할 때 올라와서 또 다시 금방 색감이 예쁘게 들어가네요. 얼굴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. 여기 자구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고 있는데 요거 한 개만 떼버릴까? 아유, 그냥 놔둘까요? 아무튼 네, 핑크 여왕. 그리고 소화금. 소화금은 여기 앞모습인데요. 제가 한 3개를 커팅해서 누구 네, 적심에 줘버렸는데 여기가 허전합니다. 그래도 또 요 아이들이 얼굴을 키우면 많이 커지겠죠. 변이가 약간 있어요. 생장점이 변이가 있어가지고 얼굴이 두 개씩 나오는 아이들도 있던데, 아무튼 여기는 네, 그럭저럭 뭐 어떻게 되겠죠. 네, 송화금이라는 아이고, 아, 네, 이 튤립이 노란색 꽃이 참 예쁜데요. 요 아이들이 그 좀 한낮에 올라왔었을 때는 얼굴을 활짝 펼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이게 약간 해가 지니까요 다시 오물이네요. 요 아이들도 그 다육이 꽃 있잖아요. 오후 되면은 오물이고 뭐 햇빛이 조금 적어지면 오물이고 하는 아이들, 사해파 뭐 저런 아이들이 있던데, 뭐 여기는 요 아이들 튤립도 약간 그런가 봐요. 요렇게 토분에 심으니까 너무 예쁘죠? 그리고 히아신스도 요렇게 있습니다. 어머머머, 여기 와, 일하느라고 몰랐는데 핑크색이 올라왔습니다. 예쁘죠? 저희 그래도 이 하우스가 좀 있다 보니까 요 아이들이 네, 금방금방 피고 지고, 피고 지고는 아니죠. 피고 하나 봐요. 그리고 요쪽에는 야, 여기 있는 아이들은 사실 비닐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하지를 못했는데 좀 상태가 그렇습니다. 그랬는데 이걸 제가 보니까 느끼는 게 그 작년 여름에 네, 지나고 가을에 한참 분갈이를 할 때, 아, 정말 이게 그냥 별로 안 예쁜 아이들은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할 때는. 이게 볼 때마다 스트레스 쌓입니다. 요렇게 지금 이제 막 뿌리 내려가지고 얼굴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, 물론 요 아이들이 이제 여름에 또 빗물 맞추고 이러면 풍성하고 예뻐집니다. 근데 그런 걸 알기 때문에 다시 또 꼽아놓고 하긴 하는데요. 이게 어떨 때는 또 다육이가 이게 스트레스가 될 때가 좀 사실 있어요. 이게 요즘에는 뭐 세 포트 5,000원 이렇게 하면은 너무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데, 물론 네, 돈을 주고 네, 새로 데리고 오고 이러면 기분은 좋은데, 또 제가 정을 붙여서 키웠다 그런 것 때문에 정리를 못하고 네, 이렇게 놔뒀는데요. 아, 이게 어떻게 보면 정말 그 답은 아닌 것 같아요. 가감할 때는 가감하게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여기 있는 아이들은 다 좀 그렇잖아요. 여기 이건 호피인데 윗동네 언니가 이제 웃자라기 시작한다고 좀 달고 달라고 지금 저기 또 그 워터메리도 갖다 놨듯이 요것도 좀 데리고 다시 왔습니다. 아, 네. 저희는 또 햇빛이 좋으니까 아, 네. 곧 이제 빗물 숨풍숨풍 마침에 또 자구도 내어줄 겁니다. 요런 아이들은 생명력이 강하기 때문에. 아, 여기 한번 볼까요? 요거 내려놓고.
아, 요거는 아직 분갈이를 못 해줬는데 모건뷰티가 아이고 나오기가 어렵네. 야, 요 아이 생명력 강해요. 왜냐하면 여기 네, 여름에 힘들었던 요 아이들 네, 정말 또 정리를 입장을 떼주고 하니까 또 새로 나오고 정리를 다 못 해줘서 좀 남긴 아이들도 있는데 여기도 또 마찬가지로 겨우내 이 깨순이가 좀 된 거예요. 옥상에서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입장을 키울 수 있을까 연구를 하는 게 저는 또 요즘에 그게 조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 창들도 깨순이 입장이 계속 네, 남아 있으면 정리를 할 겁니다. 깨끗한 아이들만 하고 정리를 할 거예요. 마케베니아 금. 초록 성장세가 조금 나오네요. 초록색감과 노란 연두빛감이 같이 나오니까 네, 로즈킹 금도 예쁘고 물을 다 뿌려줬더니 그래서 좀 깨끗한 아이들, 네, 얼굴이 깨순이가 좀 안 되는 아이들 키우려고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아, 네, 창은 옥상에서 안 되면 또 정리를 조금씩 또 해가는 대로 시간 되는 대로 조금 조금씩 한꺼번에 하면 힘이 드니까. 네, 여기도 물 한 번씩 다 주니까 싱그럽고요. 저기가 네, 오픈되어 있으니까 네, 그래도 시원한 느낌이 확실히 다릅니다. 이러다가 이제 뭐 추위가 오면 다시 또 어떻게 하면 될 것 같고요. 와, 흑사금 보세요. 물을 다육이 네, 물을 계속 줬더니 이거 보세요. 요렇게 얼굴을 빽빽하게 만들고 있죠. <laughs> 페리도트도 예뻐집니다. 맑은 느낌. 요 아이는 또 그 여름 가까이까지 예쁜 색감이 나오더라고요. 페리도트가. 제가 요거 네, 기억이 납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얼굴을 키우고 나서 색감을 작년에 좀 안 드렸는데요. 저 원래는 또 예쁜 색감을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벌써 이렇게 맑은 느낌이 나오고 있죠. 그리고 여기 네, 파피스 로즈, 네, 파피스, 네, 요 아이는 이제 서서히 색감을 좀 빼고 있습니다. 요 아이는 날이 조금 따뜻해지면 색감이 좀 빠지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약간 희끗해졌습니다. 또 물도 자주 주는 것도 있고요. 네, 알사탕 예쁘다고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저는 색감이 안 들어가서 네, 자주 안 봤는데 알사탕 예쁘다고 말씀 댓글이 두 번이나 달려가지고 또 다시 한번 보게 되네요. 알사탕. 네, 대품이죠. 일단은 요렇게 전체적으로 물을 다 주고 나니까 네, 뭔가 모르게 뭐 요 아이들도 건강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이제 요거 아이들도 얼마나 많이 쑥쑥 키울까요? 네, 다육이는 물을 좋아하는 게 맞습니다. 확실히. 달빛금도 보세요. 어제하고 오늘하고 계속 물을 주니까 요 아이도 이제 얼굴을 이렇게 마구마구 펼치고 있습니다. 와, 팅크벨 금. 네, 여기도 물을 다 주고, 아무튼 네, 다육이가 네, 물을 먹고 또 통풍도 되고 이러니까 점점 네, 건강해질 겁니다. 요렇게 옥상 다육이는 봄, 가을은 얼마나 네, 편한지 관리가 전혀 안 해도 좋은데요. 이제는 조금은 네, 그 온난화 <laughs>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요 위에 비닐 조금 신경 써서 아이들 깨순이 얼굴을 안 만들려고 좀 노력하고요. 네, 창 다육이는 또 여기 옥상에서 맞지 않으면 네, 정리를 해서 네, 국민이로 바꾸는 걸로, 아니면 이제 뭐 코너하고 하월시아도 조금 있고 선인장도 있으니까 네, 장은 좀 정리를 하고 있는 아이들만 어떻게 좀 해보고, 그러니까 계속 이게 남아있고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예요. 그죠? 참 일단은 네, 다육이가 상태가 안 좋은 거는 좀 마음이 아프지만 과감하게 네, 정리를 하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. 스트레스도 조금 덜 받고 여러분들. 네, 이제 오늘은 개운하게 저기까지 입구의 문을 다 열고요. 집게로 다 꼽아 놓으니까 시원합니다. 요게 이제 깝깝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요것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네, 벗겨가고 네, 위에는 비닐을 조금 얇은 걸로 바꾸면 이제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장마가 네, 태풍이 오기 전까지는 또 뭐 아이들 아주 네, 건강하면서 행복하게 네, 아이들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옥상다육 소식 전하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아, 잠깐. 그리고 그 내일 번개라방이 있습니다. 네, 다육이 놀이터에서 봄맞이 창고 대개방, 네, 창고 대방출 아주 착한 가격으로 화분을 판매를 하려고 네, 전화가 오셨습니다. 내일 라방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할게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늘 사랑합니다.